가자.
야, 장비빨 좋네요.
아예 좋죠, 당연히. 아, 이거 뭐냐면 고무 매트야, 고무 매트. 정품 고무 매트. 이거 서비스 센터에서 살 수 있어요.
내가 말하는 것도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자, 안녕하십니까, 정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삼공 아이 출고기가 있어서 출고를 하러 갑니다. 오삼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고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출고하시는 분 좀 특별한데 예전에 알고 지내던 지인 소개로 출고를 합니다. 예, 인천에서 법인 사업을 하시는 우리 고객님이고 계속 코오롱모터스에서 구매했다가 이번에 한독모터스로 처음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한독모터스의 장점이 뭔가요? 그래서 제가 말씀 쫙 드렸더니 아, 그러면 한독모터스 정대장한테 구매하시겠다고. 한독모터스의 장점 제 영상에 보시면 많이 남겨드렸잖아요. 뭘, 예. 그 영상을 보세요. 어, 저희 판매왕이다! 새신랑! 새신랑 판매왕! 야, 킹 선역.
아, 비하.
아, 저 그냥 오늘 출고 있어서 여기서 출고합니다. 오늘 오삼공 아이 브루클린 그레이. 야, 오늘 봐봐, 브루클린 그레이 형제 딱 있네. 엑스 식스. 어? 그 다음에 오 시리즈. 요즘에 브루클린 그레이가 왜 인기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오 시리즈도 브루클린 그레이, 이거 엑스 식스도 요거 브루클린 그레이. 딱 같이 돼 있으니까 멋있지 않나요?
멋있죠?
수직으로 떨어지면서 이 눈동자, 마치 눈동자에 아이라이너를 그린 듯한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이 블루 포인트가, blue shadow line이. 음, 요, 여기다 이렇게 그린 거지. 어? 이정우 알죠? 오타니 이런 애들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 느낌이에요.
다음에 출고할 때 여기 블루 아이라이너 하고 하면 아, 구독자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여기다 <laughs> 블루 아이라이너 한번 하면 되겠네. 그리고 아 <laughs> 그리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kidney grille이 이 주변으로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야간에 봤을 때 어? 비엠더블유네? 이렇게 딱 느껴질 수가 있죠. 둘 다 너무 이쁜 차량이고 매력적인 차량이긴 한데 가용이 장, 가능하시다 그러면은 엑스 식스가 조금 더 좋겠죠. 에어 서스펜션 있는 건데. 예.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고, 이번에 오삼공 아이만 두 대째 구매하시는 대표님이에요. 두 대째. 그러니까 오 시리즈의 이런 드라이빙 환경이나 이런 게 너무 만족을 하셔서, 근데 이번에 풀 체인지 된 게 너무 이쁘다 보니까 이번에는 오삼공 아이 신형으로 그냥 바꾸셨습니다. 기존에는 운용리스를 사용을 하셨는데 승계 처리 도와드렸고, 저희 인증중고차 사업부를 통해서 트레이드인, 네, 추가 이렇게 삼 퍼센트 해가지고 진행도 빠르게 처리해드리고 우선 배정도 올라가서 빠른 출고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이고, 그것도 예쁜 거 붙여주셨네요.
아, 그렇죠. 대표님 그래도 이제 기념이니까 사진 한번 찍어드리려고.
아, 사진까지.
<laughs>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이네.
<laughs> 이렇게 또 찍어놓으면은 기념이 되는 거라. 어. 트렁크도 보시게 되면은 우리 대표님이 요청하셨던 거 넣어놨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트렁크 그냥 그대로 넣어놨어요.
네네네. 아, 이렇게 되겠구나.
저, 예, 저기가 이게 이번에 나온 그 신형 고무 매트.
네. 네네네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따로 뭐 나중에 쓰시다가 빼실 수도 있는 거라 일단은 따로 안 깔아놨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그래도 저기 뭐야 키링하고 이, 이거는 근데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대표님.
아, 뭔가 괜찮은데. 네네.
키링하고 요거 키케이스랑 요거 임시번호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혹시 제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기존에도 우리 대표님이 오삼공 아이를 타셨는데, 아, 지금 몇, 아, 세 번째?
일단은, 그, 네. 계속 탔어요. 세 번째 차예요. 오삼공만.
오삼공만?
예. 아, 제일 첫 번째가 오이공 디.
그, 아, 아, 오이공 디, 오이공 디, 그 다음에 오삼공, 그 다음에 오삼공, 오삼공이에요?
예, 첫, 첫 번째는 오이공 디. 네네네. 네, 오삼공
와, 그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사실 처음에 미니를 샀었죠.
아, 미니.
<laughs> 컨버터블 사가지고 재밌을 줄 알았더니 차는 재밌는데 참, 그, 참 게으르긴 차가 미니여서 예쁘긴 한데.
아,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뭐 미니는 한 오 년 탔었는데 뭐 만족도는 좀 있었으나 좀 차가 작아서 좀 쉽지는 않았고요.
어,
컨버터블은 뚜껑 열어본 게 아마 오 년 동안 열 번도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낮에 못 열고 밤에만 열고. 네.
오히려 그게 좀 있죠.
네. 그 반면에 뭐 오삼공, 오이공 뭐 요 오 시리즈는 뭐 만족도가 제일 높죠.
어, 네. 그리고 뭐,
네, 직원들이 성공하면은 칠 사준다 그랬는데, 네, 계속 오 사네요.
아, 진짜요? <laughs> 아이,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진 않겠지만, 살려면 충분히 살 수 있는 법인이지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좀 대표님이 겸, 그, 뭐, 검소하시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직 성공 못했나 봐요. 근데 딱 이게 좋아요, 뭐가.
네. 너무 크지도 않고, 또 이번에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디자인이 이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네. 어, 예.
뭐 도어 엣지 요런 데도 보면은 작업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
그다음 반반사 필름인데 얘가 세라믹이에요. 아마 처음 해보셨잖아요.
네.
근데 얘가 이 세라믹 자체가 다른 일반적인 반사 필, 그냥 비반사 필름보다 좀 더 두꺼워서 요런 데 보면은 어 썬팅이 뭐 제대로 안 됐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한 십오 일에서 한 달 정도면은 싹 다 말라요.
네. 아, 예, 그건 시간 지나면 없어지는 걸 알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트렁크 lid도 우리가 사실 여기 이제 짐을 싣다 보면 요 부분 지금 보이시죠?
네. 아, 네네네.
여기, 여기 요 부분이 지금 다 이 생활보호 필름이 다 부착이 돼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이건 신경 써주시네. 네.
여기도 손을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도 필름 작업이 딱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 이진만 팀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중고사업부. 이 아, 캐피탈이 서류 오늘 그 조사관이 나온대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정리되는 대로 아마 다음 주 월요일 정도 정산이 끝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알, 네.
보관하고 있다가 월요일 날 승계 처리되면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네.
그때
아니, 캐피탈이 그게 까다로운 거예요? 나 참, 처음, 리스는 이번 차 사실 처음 해가지고.
어, 저, 네, 까다롭다기보다 절차가 좀 달라졌어요.
음.
기존보다 완납을 할 겁니다.
네네네.
그렇게 해서 네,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무리되는 대로 연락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힘내시라고 저 비타 오백 뇌물로 가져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 가져가세요.
예.
또 비피에스.
어, 감사합니다.
동료분들하고 같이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대표님, 저는 요거 주셨는데.
대표님. 예, 제, 잘, 잘, 예, 잘 마무리해서 연락드릴게요.
좀 건강하시라고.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 팀장님이 저렇게 보여도 자녀가 셋이에요.
아, 그러세요?
장난 아니에요.
애국하시는 분이네.
아, 애국자예요, 애국자. <laughs> 요거 바로 출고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직접 착석해 주시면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예.
여기부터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시트하고 핸들은 그 전차하고 동일하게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해 주시는 거고.
네네네. 네.
네. 근데 그 전에 캔슬 버튼도 있었죠.
음. 네.
근데 요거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버튼.
음.
네. 누르면은 요 계기판 디자인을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음.
옛날에 피씨 버튼 있었잖아요.
네.
바뀌었어요.
아, 이번에 출고하시면서 불편하신 점 없으셨어요?
아니요, 전혀 없었어요.
전혀 없으셨어요?
네. 네, 친절하게 잘 받으셔가지고.
어, 저도 사실 소개로 이렇게 연락을 받은 거랑,
저는 차가, 예. 예, 차가 더 여유가 있어서 뭐 불편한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렇게 조금 뭐 더 늦게 나와서도 좀 문제는 없었고, 그래서.
음, 맞아요. 음.
네.
어, 근데 그, 그 제가 이제 운전면허증 이런 거 받았잖아요.
네.
그거보다 실물이 훨씬 동안이세요.
아, 그래요?
엄청, 와, 깜짝 놀랐어요, 저.
<laughs> 나 이제 육십인데.
<laughs> 어, 진짜
어, 저는 한 사십 대 후반인 줄 알았어요.
아,
그죠?
예, 예,
아닙니다. 예.
어, 엄청 동안이셔가지고 운동 꾸준히 관리하시나 봐요.
아, 예. 어, 자전거 열심히 타고 있죠.
아, 역시.
네.
그러니까 딱 티가 나요. 이런데 팔, 피쭈 이런 것만 봐도.
아, 네.
<laughs>
네, 저는 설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설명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닙니다. 출고 축하드립니다.
네. 어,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연, 연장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네네, 그거는 말씀드려서.
아직 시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사실 이 디자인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예쁘긴 얘가 참 예뻤어요.
맞아요. 처리는 잘 도와드린다고 했는데 만족하시는 금액이 나온지 모르겠어요.
음. 아예 아닙니다. <laughs> 사실 저거 천만 원 디씨 받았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아, 그쵸. 그때 저 많이 받으셨구나.
네, 많이 받았어요.
예.
그리고 리스 조건도 좋았었고.
네. 그때는 금리가 낮았잖아요, 대표님.
예, 금리 낮았어요. 맞아요.
지금은 금리 그냥 일반 대출도 뭐 팔 점 구구 막 이래버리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금리는 또 직금이 좋아요.
밤엔 더 잘 되셔가지고 이제 칠 시리즈로.
아이, 그럼요.
근데 아마 그때 되면 칠 시리즈 못 바꾸실 거예요. 보시면은 엄청 크잖아요. 저게 이제 주차하거나 할 때 힘들거든요.
음.
뭐 보여지는 거야 뭐 당연히 좋긴 한데.
근데 사실 칠 시리즈가 디자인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사실 디자인을
아, 그러세요? <laughs> 아, 이렇게 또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사실 이제 얼굴도 보지도 않고 제가 요청할 때마다 그냥 대표님은 그냥 아, 알겠다고 그냥 바로바로 해주셔가지고.
아니, 뭐 그런 거는 저는 좀 편안하게 좀 하는 편이어서, 예, 까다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아, 너무 너무 편했어요.
<laughs> 그러셨나요?
여태 법인 많이 진행했지만 어, 이렇게 그냥 요청하시는데 그냥 다 그냥 보내주시고 그냥.
예. 아, 뭐 그냥 그 어려운 건 저도 없어서.
<laughs> 아, 제가 다 빼드릴게요.
요건 이제 빼나요? 네네.
자기 대표님 잠시만요.
아, 네.
제가 빼드릴게요. 저 카메라를 둘 데가 없어가지고.
아, 네. 저는 그 특별히 휴가도 잘 안 가고요.
아, 진짜요?
예. 그냥, 아, 일만 하긴 할 리가 없죠.
일만 하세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그 놀 때만 놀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그 벌말 쪽에 계시더라고요, 인천.
네네네, 네네네.
그 회사가 혹시 뭐 어떤 회사예요?
아, 저희는 사인하고 디자인하는 회사예요. 그 명함에 써 있는 대로.
아, 사인하고.
네네.
사인이면 우리 그 간판, 그죠?
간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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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아, 맞아요. 그쪽이 많죠.
네.
저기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더 사업 대박 나십시오.
네. 앞으로 계속, 예.
감사합니다. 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저한테 그냥.
네, 대리님하고 연락하고 혹시 뭐 주변에서, 주변에 벤츠, 벤츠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비엠 얘기하시는 분들은 제가 더,
네. 근데 이제 대표님들은 성능은 다 알아. 다 저에게 좋은 거 알아.
음.
근데 아시겠지만은 뭐 어디 라운딩 간다거나 할 때 그
아니, 그러니까 저도 항상 얘기하는 게 모든 그, 이 전자장비 개입을 제일 잘해주는 차는 비엠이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애들이 그래요.
맞아요.
전 넌 비엠 빠 이러는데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거고요. 예, 저 벤츠는
<laughs>
저도 안 가죠, 이거.
맞습니다.
안에 대시보드 안쪽 디자인도 너무 장난스럽고 얘도 좋고 그래서
맞아요. 너무 ambient 너무 많아가지고. 네, 그걸 그래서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나 봐요. 사모님들이 다 벤츠 벤츠 하니까.
아, 아닌데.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제 가볼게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니, 뭐 창문을 아직.
아, 예, 창문에 못 내려가지고.
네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자, 이렇게 저를 믿고 맡겨주신 우리 이땡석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저도 이제 소개받아서 나가지만 오 시리즈만 오삼공아이만 세대째라고 해서 저도 깜짝 놀랐고, 아, 그만큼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오삼공아이가 정말, 어, 최고의 명차지 않을까. 저도 오 시리즈 타고 있는데 타면서도 너무 만족되는 차량이니까 오삼공아이도 어, 제가 뭐 할인이 좋으면 좋을 수도 있고 나쁘면 나쁠 수도 있는데, 뭐 우리 대표님께서는 너무 만족하셨고 그 다음 진행 과정에서도 계속 만족하셨다고 말씀해 주셔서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사업 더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항상 안전하시고 더 행복하시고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